사회적 인식의 편향. 여성은 약자, 남성은 강자라는 고정관념 때문에 분쟁 상황에서 남성의 잘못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커플이 길거리에서 다투면 사람들은 대체로 남자가 여자에게 폭력 썼을 거라 가정합니다. 여자가 태권도 5단이에요. 남자친구가 엄청 맞았습니다. 그러나 남자가 먼저 연행이 됐습니다. 심각합니다, 진짜. 직장 내 채용 승진 혜택, 여성 할당제, 승진 가산점, 육아휴직 장려 정책이 여성 중심으로 설계되면서 같은 조건이라도 남성이 기회를 얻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공기업 채용 시 여성 합격 비율을 일정 수준 맞추기 위해 점수가 낮은 여성 지원자가 높은 점수의 남성을 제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불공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혼 양육권 분쟁. 한국의 법원은 양육권을 주로 여성에게 주는 경우가 있어 남성이 경제적 부담만 지고 자녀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내의 외도로 이혼했음에도 자녀 양육권은 어머니가 가져가고 남편은 양육비만 부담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어이가 없네요. 군복무로 인한 불이익. 남성은 18에서 21개월간 군 복무를 하면서 학업 경력 단절이 발생하지만 이를 보상하는 사회 구조는 미약합니다. 동기 여성은 20대 초반부터 경력을 쌓고 승진하는데 남성은 제대 후 경력에서 뒤처져 같은 나이지만 사회 진입이 늦습니다. 한마디로 돈을 벌고 저축할 수 있는 시간도 줄어든다 이겁니다. 이게 평등인가요? 여성분들, 평등에는 책임도 따라야 한다는 걸 배워야 합니다. 데이트 폭력 무고 사건. 30대 남성 A씨는 여자친구와 말싸움 후 폭행당했다는 허위 신고로 체포된 경우도 있고요. CCTV와 목격자 증언으로 무혐의 판정받았으나 직장에서 이미 소문이 돌아 승진 기회를 잃었습니다. 굉장히 억울하네요. 채용 성별 가산점. B씨는 공공기관 채용시험에서 1차, 2차 모두 상위권이었으나 최종 합격자 명단에서 탈락했습니다. 이후 여성 채용 비율 맞추기 정책으로 여성 후보자가 합격했다는 내부 인사 소식을 확인했습니다. 너무도 비통하고요. 이혼 후 양육비 문제. C씨는 아내의 외도 증거를 확보해 이혼했지만 법원은 미성년 자녀의 양육권을 아내에게 줘버립니다. 말이 됩니까? 판결이 왜 이래? C씨는 매달 양육비를 성실히 지급했으나 아내가 양육비를 자녀가 아닌 본인 소비에 사용해버렸습니다. 심각합니다, 진짜. 법을 하루빨리 바꿔야 돼요. 군복무 경력 차이. B씨와 E씨는 같은 해 대학에 입학했는데 D씨 남성은 2년 군 복무 후 복학, E씨 여성은 그 기간에 인턴 자격증 취득했습니다. 졸업 후 채용 경쟁에서 E씨는 경력자로 인정돼 월급과 직급에서 우위를 가져갑니다.